많은 사람들이 봉사활동을 재미없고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학과 공부할 시간을 많이 뺏는다는 생각과 함께 봉사활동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죠. 서강대학교 학우들의 봉사활동에 대한 인식은 어떨까요?
항상 하고는 싶은데 그게 학교 일이나 공부 같은 데 치이다 보면은 할 시간을 내기가 조금 애매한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나 기회가 잘 없어서.
학우들의 인식처럼 봉사활동이 재미없고 일상에서 하기 힘든 것일까요? 저희가 처음 찾아간 곳은 성이냐시오관에 위치해 있는 서강대학교 사회봉사센터였습니다. 그곳에서는 다양한 활동을 하는 봉사단에 대한 정보가 게시되어 있었는데요. 저희는 먼저 서강대학교 등대지기 봉사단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등대지기 봉사단은 위기가정의 아이들을 찾아가 멘토링을 해주는 봉사단체였습니다. 저희가 처음 방문했을 때 봉사활동을 처음 시작하는 학생을 대상으로 한 교육이 진행 중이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난 진짜 이해 안 갈 수 있어. 난 절, 그, 그 선생님들은 자기는 안 그랬었대. <laughs> 선생님 어렸을 때 좀 안, 안 그래서 이해가 안 가. 아, 나 이해 안 간다. 난 어렸을 때 엄마 말 진짜 잘 들었는데, 어이씨, 어이씨, 계속 그래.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멘토링의 중요성을 등대지기 국장님이 이야기해주고 계시네요.
근데 그래서 그냥 그 시절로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나는 방향성을 이제 먼저 하겠다는 거죠.
진지한 학생들의 모습에서 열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을 하든 정말 선생님이랑 주말에는 어떻게 보내? 이렇게 물어보시고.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일이니까 좀 더 제가 준비된 모습으로 좋은 영향을 주기도 하고 저도 이제 좋은 영향을 받아서 좀 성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각오가 있습니다.
저희는 직접 멘토링 현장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찾아간 아이는 초등학교 오 학년 민혁이.
어, 민영 안녕. <laughs> 재밌었어?
아니요.
<laughs> 뭐 재밌어? 뭐가 재밌었어?
농구요.
농구?
일 년 전 처음 만났을 때 민혁이는 과학에 무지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죠.
친구들이랑 같이?
과학은 이제 원래 어려워했잖아.
네.
지금 괜찮은 것 같아?
네. 해보니까 좀 쉬웠어요.
아, 괜찮아, 이제?
되는 거야? 알겠지?
이제는 과학에 자신감이 붙었다는 민혁이.
시험 했어? 시험하라.
한번 볼까요?
다 공부했어요. 여러 마디의 뼈가 길게 연결된 굵고 큰 기둥 모양임.
등뼈.
어.
정답. 팔뼈보다 좀 더 굵고 긴 뼈가 위아래로 연결된.
팔뼈요.
오, 정답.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굵고 긴 뼈가 위아래로 연결된. 민혁이가 되게 또래 친구들보다 어른스럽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민혁이랑 얘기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 나이 때쯤에 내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게 되기도 하고 또 뭐 그때 생각도 나고 추억도 생각도 좀 나고 그리고 음, 음, 좋은 것 같아요. 민혁이랑 얘기 많이 하면서 즐겁기도 하고.
봉사활동을 하는 학생은 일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 약 두 시간가량의 멘토링을 진행하는데요.
응, 응. 그냥 설명해주면 돼, 편하게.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뿐만 아니라 운동, 일상생활에 대한 멘토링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냥 그 기계를 건, 건드려서 그.
좀 보람차기도 하고 또 스스로도 아직 스무 살이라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바도 적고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데 그냥 이렇게 힘든 일 아니니까 그냥 민혁이랑 같이 좋은 얘기하고 그냥 공부하고 하면서 스스로도 되게 많이 성장하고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아서 되게 한 일 년 정도 봉사활동 해오면서 진짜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쌤 갈게.
두 시간가량의 멘토링이 벌써 끝났네요.
네, 다음 시간에 봐.
민혁이와 선생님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이넥터스라는 봉사단체입니다. 이넥터스는 기업가 정신과 봉사정신을 결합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 만든 단체인데요. 이넥터스 회장님을 인터뷰해봤습니다.
일단 이네터스는 기업가 정신을 실천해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단체입니다. 어, 지역사회 경제적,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는 뭐 다른 봉사 동아리하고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네터스는 단기적인 봉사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그들에게 능력과 동기부여를 한다는 점에서 다른 봉사 동아리하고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넥터스는 크게 세 가지 팀으로 나누어져 각 팀별로 다른 성격의 봉사활동을 실천하는데요. 벽화 작업과 경제적 사업을 통해 이화마을을 관광지화시키고 관광 수익이 이화마을 주민분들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무브, 야구공 수리 및 판매를 통해 야구를 좋아하시는 살로메 집 장애우분들의 생활력 향상과 경제적 자립을 돕는 온더볼, 마을 기업의 성공적 컨설팅과 마케팅 전략 구축을 통해 수익을 발생시키고 그 수익을 발달장애인 분들의 취업교육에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스윗. 그중 하나인 온더볼 프로젝트의 팀원이 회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냥 얇아서.
운더볼이란 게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야구공으로 하는 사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강서구에 샬롬의 집이라고 장애인 공동체가 있어요. 근데 그 거기에 지원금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분들에게 정기적인 소득이 없어요. 지원금이라든가 해가지고 생계가 되게 어려우셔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그분들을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던 차에 그분들이 하시는 게 야구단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중증 장애인인데 막 휠체어 타고 야구를 하시고 그래서 야구 자체를 되게 다 좋아하세요. 연습도 하시고 일반인들, 일반인들이랑 경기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야구공을 이용해서 도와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한 게 그러니까 막
근데 티엠
그곳에서는 장애우를 돕기 위한 구체적 방안이 논의되고 있었습니다.
장애인 단체 관련자분들이 오신 근데 가죽 크기에 문, 문제도 있는 것 같아.
매뉴얼 같은 거. 음, 지금 두 개 문제 다 겹쳤어.
어, 우리가 그리고 이게 딱 아기가 안 맞아 지금 우리 만든 게.
어.
그치?
이게 그게 시제품이어서 이걸 그냥 가지고 이렇게 해준 건지 아니면은 다르게 해도 이렇게 나오면은 아예 안
먼, 응.
근데 이거 거,
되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이거 꾸밀 때 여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살짝 이렇게 딱 붙을 수 있게 좀 더 키워졌다거나 좀 이런 게 있잖아.
이넥터스의 구성원 중 대부분이 경영학과를 전공하거나 복수 전공하는
우리가 이걸 제대로 붙인 매뉴얼을 알아야 돼.
그거는
학생들이었는데요.
만드는 자체가 필요해.
응.
그 내 생각에 이거는 우리가 먼저 만들어 보아야 된다 생각할 것 같아.
자신들의 학과 공부와 사회적 활동을 연계시켜서 활동하는
왜냐면
아니, 이걸 신월동한테 물어볼까?
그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월동에 내가 전화했을 때 거기서.
약간 그 한 번 거래가 될 때마다 그때 엄청 뿌듯하고 그거를 가지고 그 분들을 만나러 가면은 계속 저희한테 하시는 말씀이 아 진짜 너무 고맙다고 학생들이 우리 위해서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게 되게 고맙다고 계속 그 말을 해주시니까 그냥 되게 힘들다가도 그럴 때 한번 뿌듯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항상 뭐 기쁘고 즐거운 건 아니지만 오히려 어려우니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음악봉사 동아리 라운제나를 찾아가 봤습니다. 합주실 안의 사람들은 오늘 연세대학교에 있을 공연 준비에 한창이었는데요. 바쁜 모습 속에서도 행복하고 즐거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팀원들은 진지한 자세로 연습에 임합니다. 앉아서 구경하는 팀원들의 눈에도 미소가 번지네요.
저희 라운제나는 이천십일 년에 생긴 그 음악 공연 봉사 동아리로서요. 어, 기존에 많은 봉사 단체들이 있지만은 그 봉사들이 필요하신 분들 중에 되게 음악적인 어떤 문화적인 혜택 같은 걸 못 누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라운제나는 그분들에게 좀 즐거움을 드리고 싶다 하는 취지에서 설립이 됐고요. 그래서 주로 뭐 노인정이라든지 아니면 그 청소년들, 좀 이렇게 어려운 청소년들 있는 곳이라든지 그런 데 가서 좀 즐거움을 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사실 누가 시키면은 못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 즐거워하는 걸 보고 그 즐거움이, 아 정말 내가 그래도 뭐 사실 가진 거 많이 없지만은 그 나 때문에 이렇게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런 거 봤을 때가 제일 보람된 것 같습니다.
라운제나는 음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자 해서 생긴 단체이죠. 양로원이나 불우한 환경에 처해 있는 학생들을 위해 정기적 공연을 갖고 연주하는 그들. 자신들의 관심 분야와 사회적 책임감을 연계시켜 좋은 일을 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봉사활동은 단순히 혜택을 받는 사람들만을 위한 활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활동 속에서 느끼는 보람과 즐거움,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가고 함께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사람들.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또는 무작정 재미없다고 미뤄왔던 봉사활동. 이제부터 조금씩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